녀석의 서로 다른 두 허근의 개수가 두 개가 되는 A 값의 범위를 구한대요. 만약에 A가 1인 경우 어떻게 되는 거예요? 둘이 똑같은 식이 돼서 이 녀석인 거고, 근의 공식 쓰면은 뭐죠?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이제 뭐죠? 루트 안에가 원래 어떻게 되는 거죠? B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뭐죠? 여기가 마이너스 3인가요?
네.
근데 이제 i가 바깥으로 빼져 있으니까 조심해야죠. 가는 몇이었던 거예요? 3이었던 거야. 조심해야죠. 예. 페이크가 있었어요. 뒤에 i가 있어서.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자, 나는 뭐예요? 여기서 이 녀석의 근의 공식이니까 나는 뭐죠? 나는 여기서 그냥 b제곱 마이너스 4ac에서 이게 나가 되나요?
네.
요거는 뭐 간단히 될 거고요. 그럼 뭐 얘가 음수일 때 뭐 이렇게 된다. 양수일 때 허근을 가져야 되므로 a의 범위를 물어봤는데, 자, 일단 나 조건은 뭐냐면 이게 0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어떻게 돼요? 이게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큰 거보다는 크고 작은 거보다는 작을 땐 거죠.
네.
이해가요? 이거일 때 허근을 가져야 되니까 뭐야? 이 녀석의 판별식 d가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작아야 됩니다.
네.
따라서 a는요 커요. 4분의 1보다. 맞습니까?
네.
그러면 너가 이거일 때 이게 나왔어.
네.
그럼 그림을 그려보세요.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지금 0, 4분의 1, 4 이렇게 있는 거야. 0, 4분의 1, 4라고요. 뭐야? 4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작거나 같을 때 A는요 4분의 1보다 크다야.
네.
그럼 겹치는 게 뭐예요? 얘죠.
네.
그럼 A는 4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다는 4였던 거예요. 이해 가셔요?
네.
그래서 이거 이용해 주시면 여기는 3, 4, F5 계산해 주시면 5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정답이 12, 5번이 답이 됩니다.